안녕하세요. 경매하는 첫 번째 부동산 대표 정현숙입니다. 요즘 계속해서 아파트와 관련된 물건들을 올려드리는데요. 아파트 물건들이 많이 나오기도 하지만 가격이 많이 떨어진 곳도 있고 금리 인상 소식과 국제정세 불안으로 인해 거래량이 몇 달 전보다 주춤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재개발 지역 물건들을 확인해 보니 건축 단가 상승과 미분양 가능성으로 인해 추가 분담금을 가늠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존 아파트 물건 중에 저평가된 것들을 찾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위기는 기회다 라는 말이 있듯이 명의 있고 대출되고 각자의 자금 상황에 따라 실거주 및 투자 목적으로 사놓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몇 년 전부터 화두가 양극화인데요. 아예 비싸거나 아예 가성비가 좋거나 부동산도 마찬가지인데요. 오늘 물건은 가성비와 관련된 물건이고요. 공원을 품고 있고 삼성 삼성전자와 관련된 풍부한 일자리, 도보권의 초, 중, 고등학교, 도서관, 대형마트 등 살기 편리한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명칭은 장당동 우미 아노스빌 일 단지이고요. 물건의 위치는 평택 장당 일 차 우미 이노스빌 아파트고요. 위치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석, 육만 평의 석정공원인데요. 제가 현장을 가봤더니만 작은 도로 하나 건너면은 바로 공원이고요. 물건은 바로 도로변에 있어서 전면동이라서 가리는 거 하나도 없이 오 층이지만 공원뷰가 나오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방향은 남남동 정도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초등학교 도보 한 삼 분 거리 여기에 있고요. 그 다음에 중학교 도보 한 삼 분 거리, 고등학교 도보 한 오 분에서 한 칠 분 거리에 있고요. 홈플러스도 도보로 한 십 분 미만일 것 같고, 서정리역하고 삼성전자 캠퍼스까지는 직선거리로 한 십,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대형 마트라든지 이렇게 좀 살기 편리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공이삼 타경의 사백이십 평택 지원 일 기에서 출발하고요. 장당동 육삼삼 우미 평택 장당 일 차 우미 이노스빌입니다. 아파트이고요. 그리고 전용 면적은 이십오 점 공일 평, 그리고 한 서른세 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임의 경매이고요. 그리고 채권자가 개인입니다. 채자. 이분이 경매 신청하셨어요. 감정가는 삼억 이천삼백, 그리고 한 번 유찰되어서 이억 이천육백십만 원으로 출발합니다. 매각 과정을 보시게 되면은 신권은 이 구월 사일날 삼억 이천삼백에 한번 유찰되었고 시월 삼십일 날 이 차 기일이 있습니다. 이억 이천육백십만 원으로 출발합니다. 그리고 감정가는 삼억 이천삼백만 원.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은 평택 장당 우미 이노스빌 일 차 아파트고요. 개별 난방입니다. 서른세 평이고 사백구십구 세대이고 총 층수는 십사 층, 십팔 층인데 저희 지금 물건 나온 것은 십팔 층입니다. 그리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오 년 사월 팔일이네요. 좀 오래되긴 했습니다만은 한 십팔 년 정도 되었네요. 건폐율 십오 퍼센트, 용적률 이백십 퍼센트인데요. 제가 현장을 가보니까 위에 공원도 좀 이렇게 단지 동간거리도 꽤 넓더라고요. 널찍널찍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앞에 공원이 있고 좀 살기 편한 그런 아파트인데 아무래도 오래되다 보니까 확장이라든지 그리고 아마 좀 내부 수리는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임차인 현황 보시면 말소 기준 권리가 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이고요. 어, 지금 보시면 채무자 일 인 등재되어 있어서 임차인도 없, 대항력이 없고 임차인도 없는 걸로 보여집니다. 등기부 등본, 등기부 현황을 보시게 되면은 이천십일 년도 십일월 십일일 날 소유권이 넘어왔고 삼억 구천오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당일날 평택, 어, 금융기관으로부터 이억 육천사백 말소 기준 권리로 해서 근저당 설정되어 있고 그 뒤로는 전부 다 소멸하는데요. 이미 경매 신청하신 분은 바로 그날 접수번호 뒤에 있는 채 이분께서 이미 경매를 신청하신 걸로 보여집니다. 금리 인상 정책도 있고 뭐 전쟁 여러 가지 소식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조금 매매 가격이 얼마 전에 좀 오르다가 조금 하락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삼십사 평 야보다는 조금 더 큰 평수인데요. 어, 삼억에, 삼억에 나와 있고요. 팔 층입니다. 우리 오 층이죠. 그리고 이게 뒷동이니까 아무래도 층, 동은 지금 나온 물건이 훨씬 좋고요. 그 다음 백오 동이 삼억 오백에 사 층이 되어 있고 백이 동 똑같은 그 평수랑 똑같은 그 향을 갖고 있는 백이 동에 십오 층이 삼억 오백입니다. 지금 물건은 이 물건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면 이 물건으로 계산했을 때 물건의 가치는 삼억에서 삼억 오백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시세는. 그리고 전세 시세는 나갈지 안 나갈지 모르겠지만 이억 사천인데 약간 평수가 작지만 여기는 크게 뭐 평수에 따라서 가격이 더 비싸고 내리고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억 사천에서 조금 적게 잡아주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월세는 천에 백십만 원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삼억에 사서 이억 사천에 전세를 준다면은 갭은 육천이고요. 리모델링 비용하고 취득세는 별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실거래가를 보게 되면은 백삼 동 삼백오 호 삼십사 평이 월세는 천에 백이십오만 원. 제가 이십삼 년도 일월 달부터 시월 달까지 최근 거래 순서들을 보면은 월세는 천에 백이십오, 천에 백이십, 천에 백이십, 어, 넉넉 잡아서 천에 백십만 원 정도로 보시면은 안전하게 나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서른네 평이 최근에 구월 오일날 삼억 칠백오십 십칠 층입니다. 그리고 백육 동에 이백이 호 서른네 평이 삼억 칠백입니다. 요 경우에는 아마 인테리어의 차이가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층이 훨씬 더 낮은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높다는 것은 인테리어 기준이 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백삼 동에 천오 호가 천에 백이십, 그 다음에 삼억 천오백, 그리고 이 삼십일 평이 이억 팔천에 팔리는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평수에 백이 동에 천이백삼 호가 이억 구천오백에 몇 월 달이죠? 칠월 달에 거래가 되었네요. 저희들 지금 백이 동에 오백삼 호이거든요. 이 기준으로 한다면은 이 가격 이하로 낙찰을 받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때 시점하고 지금하고 크게 가격 차이가 변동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때 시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건 나온 것을 구입했는 연도를 보니까 이십일 년도 구월 달에 사셨더라고요. 삼억 구천오백에 최고가를 사셨어요. 그 당시에 이십일 년도 사월 달에 이억 팔천칠백인데 어, 오 개월 상간에 지금 한 일억 정도 뛰었는데, 제가 이런 걸 보면서 느낀 건, 어, 어느 정도 인테리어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좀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인테리어가 되어 있다면은 크게 리모델링 비용이 좀 줄어들 건데, 물론 복불복이긴 하지만 되어 있다라고 그냥 한번 상상은 해봅니다. 석정공원이라고 지금 이 화성파크 드림에서 옛날에 여기가 군부대 시설이었거든요. 화성파크 드림에서 석정공원을 민간 특례 사업을 해서 석정공원을 만드는데요. 지금 현재 아파트의 위치가 어디에 있냐면은 요렇게 있어요. 여기 백이 동이 아마 이렇게 전면동으로 해서 이 조망을 보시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민간 그 특례 사업을 해서 지금 요렇게 보이는 데는 아마 산책로로 해서 꽤 길게 이렇게 산책로가 연결이 되면서 도서관까지 이렇게 보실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이 아파트의 장점으로는 좀 살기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초, 중, 고등학교 가까이 있고 홈플러스 가까이 있고 장당 도서관 가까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정리역하고 삼성전자 일자리 여기도 어, 일 킬로미터 정도 위치에 있어서 굉장히 살기 좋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석정공원이 앞으로 한 일, 이 년 이, 삼 년 후면은 완공이 되니까 내 집 앞마당이 공원화되어 있고 앞으로 더 좋아지긴 하지만 단점으로는 너무 오래된 아파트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단점이고 전세와 매매의 갭 차이는 많지는 않을 것 같고요. 전월세 수요는 꾸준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가 약 한 삼억 정도에 나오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조금 깎을 수 있다라고 계산했을 때는 한 이억 구천오백 정도면 이 물건을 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은 경매는 이거보다 좀 낮게 받고 전세를 좀 괜찮게 받으신다면은 갭 차이는 크게 없으실 것 같고요. 특히 생애 최초라든지 아니면 무주택자들이 이 주택을 사신다면은 자기 자본 크게 없이, 물론 이자가 디딤돌 대출 외에 일반 대출로 받는다면은 이자는 조금 높지만 대출은 조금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자기 돈 많이 투입하지 않고 집을 구입하시는 분께서는 이 집을 염두에 두고 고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물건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은 첫 번째 부동산에 의뢰를 해주신다면 권리분석, 입찰대행, 명도까지 한 번에 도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